어떤 업종이든 상관없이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내가 식당을 하던 음식점을 하던 치킨집을 하던 미용실을 하던 이거 지원받는 대상들 굉장히 많거든요. 바로 준비해야 돼요. 지금 빨리 준비하지 않으시면 다 끝납니다. 예산 놓치고 없어요. 아시겠죠? 요즘 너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어려우시잖아요. 배달 수수료니 인건비니 각종 세금까지. 운영이 어려워서 정부에서 지원한다는 지원금이나 대출을 받고 싶은데 이 정보가 없어서 신청 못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이번에는 소상공인을 위한 지원 정책, 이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신청 자체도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런 불편함 느껴보셨을 겁니다. 정부 지원, 금리가 낮은 융자 나도 받을 수 있는지, 저금리 대출 있죠? 정부 지원금 있죠? 하지만 정보가 없어서 신청을 못하고, 신청하고 싶어도 자영업, 이거 사업장 운영하는 거에 관련돼 가지고 자금이 부족해가지고 세금도 못 내고 인건비도 못 내고, 큰일 났어. 이거 고민만 하다가 좋은 기회 마감 때문에 놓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뒷북 치시는 분들 너무 많어 진짜. 나중에 전화 혹시 이거 되나요? 저거 되나요? 요즘에 최근에 저신용 자금이라고 많이 예산이 풀렸었는데 이거 순식간에 마감됐거든요. 그런데 또 정책에 나와요. 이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이런 거 지원받고 싶다? 그런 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준비한 겁니다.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첫 번째는 저신용자금, 신용등급이 839점 이하, 이런 분들 대상으로 굉장히 많이 지원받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마트 기기, 좀 자동화 시스템, 자동 결제 기기, 자동 주문 기기 이런 거 있는 사업장 대상으로 많이 지원받았고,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 하시면 또 그것도 지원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재도전 자금, 재창업 자금이라고 하거든요. 사업자를 폐업하고 다시 도전하겠다, 그런 사업장 대상으로 지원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정책자금 신청했는데 뭔가 서류의 정보가 부족하고 컨디션이 안 된다, 뭐 부합되지 않는다, 거절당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은행 그냥 가면 요건이 안 맞는다 그냥 끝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막 화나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이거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같은 문제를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요건을 잘 맞춘 다음에 가셔야 돼요. 알고 신청해야지 모르고 신청하면 부결되고, 그래서 알고 신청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성공 사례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제 거래처 중에 제과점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매출이 계속 떨어져가지고 고민을 하시던 사장님이셨는데 정책자금, 스마트 자금으로 해가지고 7천만 원 받으셔가지고 그 돈으로 마케팅도 강화하고 장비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6개월 만에 매출이 2배 늘었거든요. 또 다른 거래처 같은 경우는 스타트업 하시는 대표님이었는데 IT 기술 그거 있잖아요. 이게 개발하고 싶어도 조금 돈이 모자라서 완성을 못하는 거예요. 우린 자금이 없어서 아이디어만 남게 될 거야 하고 포기하려던 순간 이 정책 자금을 받아서 프로토타입 개발에 성공했거든요. 그 이후에 투자자들이 관심 받으면서 완전히 새로운 길이 열렸거든요.
모든 사례의 공통점은 이런 적절한 정책자금 잘 활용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번에 발표한 소상공인 정책자금에는 운영자금 최대 5억까지 지원해주고 있고요. 시설자금은 10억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영업 중소기업 여러분들에게 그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번에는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자금 융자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자영업 사업 운영하는데 일반 중소기업 포함입니다. 이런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모두 얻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얘기 하나, 이거 정보 빠르게 모르면 마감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중소기업 정책자금에 관련돼서도 예산 편성돼서 공고 발표돼서 영상 만들어서 알려드렸는데요. 그래서 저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필수라고. 왜냐? 정부 지원 공고는 나오자마자 신청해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예산이 한정적이고 마감 날짜도 매우 짧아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기간 내에 꼭 신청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정보와 시간은 곧 돈입니다. 정보가 빠르신 분들이 이기는 세상이니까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은 많은 소상공인 분들이 직면하는 근본적인 이 자금 문제에 대해서 다루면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종류가 있고 어떤 형태가 있고 어떤 분들이 받을 수가 있는지, 이 급하다고 그냥 카드론, 이금융권, 상금융 사용하다가 신용등급 다 날라가면 정부 지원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막막함이 느껴지시는 자영업 대표님들, 이런 어려움이 많은 소상공인 분들에게 흔한 일인데 이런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제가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소상공인 정책자금 공고가 발표가 됐거든요. 소상공인 융자 계획에 대해서 정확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정부 지원금을 활용해서 사업을 성장시키거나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고 싶으시다면 이번 영상 꼭 보셔야 합니다. 이 영상 하나면 대출 신청 방법부터 자금 활용 꿀팁까지 모든 정보를 알차게 얻어갈 수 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융자 공고 소상공인 정책자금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2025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12월 26일에 며칠 안 남았거든요. 바로 신청해야 돼요. 그러면 그 디테일한 내용을 알아야지 신청할 수가 있겠죠. 어떤 사업장이 해당되고 내가 해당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여부를 알아야 신청할 수가 있겠죠. 금리를 한번 살펴볼게요. 융자 한도는 운전자금이 5억 원 이내, 그리고 시설자금은 10억 원 이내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출 금리는 보통 3에서 4%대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신청은 홈페이지 소상공인 정책자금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우대금리 적용이라는 게 있는데요. 정책 우대 파트에서는 제로페이 가맹점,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 그리고 기타적인 요소가 있는 자영업 가게를 뜻하고요. 그리고 정책 배려에 보면은 여성기업 인증, 장애인기업 뭐 이런 거 해당되는 거, 일회용품 사용 규제 적응 우수기업이라고 써있죠. 이런 거 해당된다면 금리가 0. 몇 프로 할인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면 이제 노란우산 공제라는 것도 또 적용이 됩니다. 기타적으로 전통시장 화재 공제, 풍수해보험, 고용보험, 자영업자 뭐 이렇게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번에 성실상환자에 대한 지원도 있잖아요. 소진공 직접대출 성실상환 소상공인, 여기에 해당되면 금리가 좀 내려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융자 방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접 대출, 두 번째는 대리 대출로 나눠집니다. 이 직접 대출 같은 경우는 직접 공단에서 통장으로 입금해주는 형태인데요. 신청 접수를 온라인 소진공 홈페이지에서 진행하고 심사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 심사평가를 통해서 대출 한도의 금액이 산정되고 그리고 대출이 실행됩니다. 카톡이나 문자로 약정서를 보내주거든요. 그걸 체결하면 대출 금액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적격 여부가 맞아야 돼요. 자영업을 하시더라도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에 따라서 지원이 되냐 안 되냐가 갈립니다. 그리고 특히 2금융, 3금융 카드로 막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신용등급 날라가서 신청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부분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리대출 같은 경우는 신용보증이라든지 보증기관에서 보증서를 발급해 줍니다. 그때 제출해야 될 게 소상공인 확인서라고 있거든요. 그 확인서를 발급받아서 제출을 하면 평가를 통해서 보증 한도를 측정해 주거든요. 그 보증서가 발급된 만큼 은행을 통해서 지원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프로세스에 보면 신청 접수를 소진공 홈페이지에서 하게 되면 확인서가 발급되고 확인서 발급 그리고 보증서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신용이랑 사업성 평가 여러 가지 평가가 들어가거든요. 그게 한도가 나오는 만큼 평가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보증서를 받고 은행에 가서 그 보증서를 제출하면서 은행에서 지원받는 거거든요. 은행에서 2차 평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부결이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컨디션을 갖추고 있다면 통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대출, 대리대출 아시겠죠? 대리대출에는 이 보증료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그러면 금리적인 부분에서 1% 더 낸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3%대에 정책자금 활용하더라도 4%가 되는 겁니다. 이 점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융자 제한, 어떤 사업장이 융자 제한하냐? 당연한 말인데 첫 번째는 세금 체납, 뭐 압류나 이런 거 걸려 있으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신용등급이 공공정보에 등록이 됐어요. 그러면은 또 신청 자체가 안 됩니다. 제외 대상이 되고, 그리고 부정행위, 그리고 임직원 횡령, 휴업, 폐업 중인 이런 사업장들, 어떤 자금도 진행이 되는데 어떤 자금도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융자 제외 업종이 있어요. 뭐 고소득, 법무, 세무, 뭐 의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고소득이 가능한 전문인 그런 분들한테는 자금 조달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행산업, 도박, 사치, 유흥 이런 쪽 안 돼요. 담배 이런 거 안 돼요. 그리고 최근 5년 이내에 소상공인 정책자금을 3회 이상 받았다? 그럼 또 지원 제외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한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동일 연도 내에 신청을 했는데 부결이 났다, 뭐 승인이 났다, 그러면 6개월이 지나야지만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직접 대출 한정, 요 점 인지하시고요. 그리고 접수 시기가 당장이에요. 1월 2일 그리고 1월 6일 접수 개시하거든요. 대리대출 보증서 발급하고 받는 건 1월 2일이고, 그리고 직접 대출은 1월 6일 접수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자영업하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다? 레디! 바로 준비해야 돼요. 지금 빨리 준비하지 않으시면 다 끝납니다. 예산 놓치고 없어요. 아시겠죠?
예전에는 이제 소상공인진흥공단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을 했었거든요. 그 서류를 이렇게 들고 갔었어요. 와, 근데 막 빠꾸 먹고 막 그런 거 굉장히 많았거든요. 온라인으로 코로나 이런 거 시작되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온라인 접수로 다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더 용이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갔다가 부결되는 경우 굉장히 많았거든요. 아, 이거 뭐 대표님이랑 한번 같이 갔다가 안 되면 민망해가지고 <laughs> 그런 적이 있었어요. 자, 좋습니다. 그럼 사업별 정책자금 융자 계획에 이 자금이 어떤 자금이 있는지, 나한테 해당되는 게 있는지 자세하게 살펴보고 신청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일반 경영 안정자금, 이 대리대출입니다. 보증서를 발급받고 은행에서 지원받는 그런 대출을 의미합니다. 신청 대상은 어떤 업종이든 웬만해 신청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근데 제외 업종이 있어요. 뭐냐면 부동산업이나 건물 임대업 같은 경우 68로 시작되는 사업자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업종 코드라고 해요. 이게 안 맞으면 지원이 안 돼요. 68 코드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운영자금 이런 형태로 지원을 하는데 5년 이내, 뭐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금리는 3에서 4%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시기에 따라서 계속 금리는 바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국제 표준금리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연간 7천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다. 금융기관을 통해서 대리대출을 한다. 보증서를 발급받고 은행 가서 지원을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별경영 안정자금이라고 해서 대리대출과 직접대출 두 가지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 경기 침체 지역, 그리고 재해 피해 지역, 그리고 일시적 경영애로 뭐 이런 사업장 대상으로 지원하는데 이게 뭔 내용이냐 한번 살펴볼게요. 긴급 경영 안정자금이라고 있습니다. 그거는 태풍, 지진, 폭우, 자연재해, 사회재난 이런 거로 일시적 경영 애로를 겪고 있다. 그러면 지자체에서 재해중소기업 확인증이라고 받을 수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신청을 하게 되면 지원받을 수 있다. 융자 규모는 4,500억 원 내외이네요. 지원 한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시적 경영 애로에 보면은 감염병, 뭐 코로나 이런 거 있잖아요. 위기 지역이라고 해서 그런 거에 대한 뭔가 확인증을 발급받으면 또 지원받을 수 있다. 그리고 매출 10% 이상 감소해야 되는 그런 요건도 적용될 수도 있거든요. 그 사항은 여기에 8가지 정도 있네요. 감염병 확산에 따른 영업 피해, 뭐 코로나 피해 이거 맞죠? 그리고 중소기업 특별지원 지역, 그리고 일회용품 대체품 제조 소상공인, 산업위기 대응 지역, 6개월 이내에 폐업이나 부도 피해가 있다라고 인정되는 기업, 기타 등등등 여기 항목에 들어간 분들은 매출 10% 이상 감소해야 됩니다. 그런데 매출 감소 확인 예외 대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 고용위기 지역, 뭐 GM대우 사태 예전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중소기업 특별지원 지역, 그리고 상권 활성화 구역, 특별지구에 소재한 소상공인, 그리고 주요 원재료 가격이 급등한 소상공인, 이런 게 해당되는 지역이라면 매출 감소는 상관없이 지원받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융자의 조건은 대출 금리가 연에 2%, 고정금리 대박이네요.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맞죠? 그리고 1억 원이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대리대출과 직접대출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 소상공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이번엔 일시적 경영 애로 소상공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대출 기간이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대출 한도는 7천만 원까지입니다. 좀 다르죠? 위에 재해 관련된 소상공인은 1억 원, 그리고 일시적 경영 애로의 소상공인은 7천만 원 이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일시적 경영 애로는 3, 4% 될 건데 이거 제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2%대다. 대박이죠. 아시겠죠? 안 그래도 있는데 금리라도 지원해줘야죠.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기업 지원 자금이라고 회사 대표자가 장애인 확인증을 갖고 있거나 직원이 일정 비율의 장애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원해주는 자금이에요. 이것도 좋습니다. 연에 2% 고정금리. 이거는 기간이 길어요. 2년 거치 5년 분할 상환 1억 원 이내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만약에 그런 해당되는 산업군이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이라고 일명 저신용 자금이라고 하거든요. 이거 계속 분기별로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예산이 발표되자마자 신청하자마자 예산이 마감되거든요. 빠르게 움직이셔야 돼요. 이거 보면은 신용 등급이 저신용, 나이스 839점 이하 소상공인을 뜻하는 거거든요. 이게 소상공인 지식 배움터에서 교육을 이수해야 돼요. 간단하거든요. 이걸 활용하고 내가 저신용, 중저신용자다, 839점 이하다, 신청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3천만 원 정도 나오고요. 예전에 근데 전통시장 자금이라든지 이런 걸 썼다. 그럼 이거 제외 제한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인지하셔야 됩니다. 똑같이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고요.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직접 대출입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재도전 특별자금, 이거는 폐업한 사업 이력이 있거나 새로 재기하는 사업자 대상으로 지원해 주는 건데요. 보면 융자 규모가 2,500억 원 내외고 굉장히 규모가 크죠. 여긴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희망형, 두 번째는 일반형, 세 번째는 채무조정형으로 나뉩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을 살펴보자면은 일반형에는 재창업 준비 단계, 초기 단계. 재창업 준비 단계에서는 소상공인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을 재창업 교육을 이수한 그런 소상공인. 두 번째, 재창업 초기 단계에는 다음 각 호 중 한 개 이상을 충족하는 소상공인. 보면 재창업의 기업이 업력 7년 미만이고 아래 요건을 충족하는 그런 대표자가 같아야 된다. 그리고 지원 대상 업종이어야 된다. 그리고 전 폐업한 사업자가 매출 실적이 있어야 돼요. 폐업 기업이 3년 이상인 경우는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런데 3개월 이상 휴업 후 영업을 재개한다. 이런 것도 해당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감소로 인해 사업장을 이전하거나 업종을 변환하거나 이런 것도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희망형에서는 최근 1년 이내 소상공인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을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은 희망 리턴 패키지 중간중간 나오거든요. 폐업하고 다시 재창업하시는 분들에게 지원금을 주는 게 있어요. 어떤 업종이든 상관없이 지원해주고 있거든요. 내가 식당을 하던 음식점을 하던 치킨집을 하던 미용실을 하던 이거 지원받는 대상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걸 지원받았으면 희망형으로 지원받을 수 있다. 그럼 마지막으로 채무조정형을 볼게요. 재기지원 종합 패키지 참여 기관에서 인정한 성실상환 소상공인, 이 단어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채무조정 이후 6회 이상 납입하거나 최근 3년 이내 상환 완료하고 최근 1년 이내 소상공인 희망 리턴 패키지 성실 상환자 재창업 교육을 20시간 이상을 수료한 소상공, 그리고 소진공 상환 연장 제도를 지원받고 3회차 이상 성실 상환한 그런 소상공인, 그리고 24년 이후에 소진공 대환대출을 지원받고 3회 이상 성실 상환했다. 그러면 또 해당됩니다. 아시겠죠? 여기 보면은 대출 한도는 희망형 1억 원, 일반형은 7천만 원으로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년고용 연계자금, 대리대출, 보증서를 발급받고 지원받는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청년 대표자이거나 아니면 청년 직원이 과반수 이상 있는 그런 사업자 대상을 지원해 주는 건데요. 융자 규모는 1,500억 원 내외이고 만 39세 3년 미만의 사업자 이게 해당돼야 되고, 여기 보면 과반수 이상의 청년 근로자 39세 고용 중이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최근 1년 이내 청년 근로자가 1인 이상 고용한 소상공인도 해당됩니다. 아시겠죠? 보면은 대출 기간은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이라고 보시면 총 5년입니다. 대출 한도는 총 7천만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장 기반 자금이라고 대리대출과 직접 대출을 나뉘거든요. 이게 뭐냐면 민간 투자 펀딩 받은 소상공인 융자 규모가 8,500억 원 내외거든요. 굉장히 규모가 크죠. 그런데 여기서 세부적으로 또 자금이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가 소공인 특화자금, 두 번째 혁신성장 촉진자금, 세 번째 민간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세 가지 중에 1번, 2번은 웬만해서 해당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조업 해당하고, 두 번째는 다양한 사업자들이 해당됩니다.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지금까지 말한 자금에 요약된 자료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면은 긴급경영 안정자금, 장애인기업 지원자금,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 보면은 대출 한도라든지 금리라든지 지원 대상이 여기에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긴급경영 안정자금은 재해확인증을 발급받은 소상공인, 아니면 일시적 경영 애로 소상공인, 대출 한도는 1억 원에서 7천만 원, 금리는 2%에서 기준금리다. 그리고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으로 되어 있고, 장애인 기업 같은 경우 1억 원, 연 2%대 금리, 2년 거치하고 5년 분할 상환. 그리고 저신용 자금 같은 경우는 3천만 원 한도까지 나오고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재도전 특별자금, 희망 리턴 패키지 사업화 자금 수혜 기업, 그리고 이커머스 미정산 피해 정책자금 수혜 기업, 온라인에서 요즘에 티몬이라든지 뭐 이런 걸 피해본 그런 사업장들 많잖아요. 대금이 안 들어와서 그런 기업이라든지, 재창업 준비 단계, 재창업 초기 단계 채무조정 소상공인, 이런 거 다 해당되는데, 희망형은 1억 원, 일반형은 7천만 원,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이런 형태로 보면 되고, 청년 고용 안정자금은 7천만 원까지 기준금리 똑같습니다. 만 39세 3년 미만 청년 사업자. 그리고 대환대출 2월 중에 별도 공지할 거거든요. 이거 5천만 원까지니까 연 4.5%, 예를 들어서 7% 이상의 내가 2금융권, 3금융권 이런 고금리 사용하고 있다. 이게 금리가 높은 거 안 좋은 금융권을 사용할수록 금리가 고공행진이거든요. 막 15%, 20%까지 가더라고요.
그런 사업자 대상으로 대환을 해주겠다. 4.5% 대박이죠. 이거 무조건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소공인 특화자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자면 제조업 기반으로 된 사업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융자 규모는 4,500억 원 내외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상시 근로자 수가 10인 미만, 9명까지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해당된다. 거의 제조업에서 원자재 비용이나 제품 생산 비용에 많이 사용되고 기계 설비 도입하는 그런 기업의 운영자금과 시설자금으로 좀 나눠져 있습니다. 연간 운영자금의 한도는 1억 원까지 지원이 나오고 보통은 5천, 7천, 8천, 9천 이렇게 나옵니다. 1억 원까지 나온 경우는 조금 드물더라고요. 그리고 시설자금은 좀 규모가 크게 나옵니다. 3억, 4억, 5억. 자, 내가 제조업하고 있고 여기에 해당된다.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 자금이 굉장히 해당이 많이 된다고. 혁신성장 촉진 자금이라고 직접 대출. 융자 규모가 3,600억 원 내외입니다. 자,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면 수출하는 그런 회사, 자영업. 두 번째는 2년 연속 매출이 10% 이상 성장했다. 그리고 스마트 공장, 강한 소상공인, 로컬 크리에이터 뭐 이런 대상분들이 해당됩니다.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은 여기 공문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여기서 나와 있는 일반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스마트 기술 사용하는 그런 회사에 굉장히 많이 지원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100년 소상공인, 100년 가게, 사회적 경제기업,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 수료생, 운영자금, 시설자금으로 나뉘는데 운전자금은 2년 거치 3년 분할 상환, 그리고 시설자금은 3년 거치 5년 분할 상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대출 한도가 혁신형 같은 경우는 연간 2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시설자금 연간 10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반형은 연간 1억 원, 시설자금은 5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게 좋은 게 소상공인에서 직접 대출로 지원해준다라는 그런 맥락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민간 투자형 연계 매칭 융자라고 해서 직접 대출로 이루어지고 민간 투자자가 투자나 펀딩, 정책자금을 받았을 시 정책자금을 최대 5배까지 매칭해준다. 융자 규모는 400억 원 내외네요. 신청 대상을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보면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 의해 지정된 전문 운영기관을 통해서 투자금을 지원받고, 그러니까 지정된 전문 운영기관을 통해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상공인 선투자 추천서를 발급받은 소상공인, 아시겠죠? 운영자금, 시설자금으로 나뉘고 토지만 매입하는 경우는 불가하다. 원래 토지를 매입하고 건축까지 하고 사업까지 운영해야지 뭔가 내가 갚을 수 있는, 뭔가 돈을 빌려주고 기관 측 입장에서도 갚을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축까지 사업이 돌아가야지만 뭔가 지원해 줄 수 있다. 시설자금 같은 경우는 보면은 대출 기간은 8년, 연간 민간 투자금의 5배, 5억 중 낮은 금액 소진공을 통한 직접 대출이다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소상공인 정책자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 공고 정보 있잖아요. 밑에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남겨드릴 거거든요. 거기서 한번 찾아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 그래도 복잡하고 잘 못하겠다, 그럼 무료 상담 이벤트 계속하고 있거든요. 밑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홈페이지에 상담 문의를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전문 팀장님들이 전화해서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런 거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돈이 드는 거 아니냐 그럴 수 있는데 무료로 1차 전화 상담 서비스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거든요. 대표님의 상황에 맞춰가지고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려요. 한도는 얼마나 되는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내가 좀 복잡하고 힘들고 어렵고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무료 상담 이벤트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컨텐츠를 제작해서 또 다가올 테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야 되는 이유는 공고가 발표가 되자마자 예산이 마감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이런 정보를 취득해 놨다가 해당 날짜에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이 필수입니다. 아시겠죠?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머니 해결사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